남편의 편지에 다른 여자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속으로 여러 번 읽었습니다. 눈으로는 분명 읽었는데 뜻이 바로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름은 분명 글자로 보였지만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쉽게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편지가 갑자기 무거워졌습니다. 종이 한 장일 뿐인데 손이 조금 떨렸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몇 해가 흘렀고 이제는 어느 정도 혼자 사는 일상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 하나가 그동안 정리했다고 믿었던 시간들을 다시 제자리에서 끌어당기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이 편지를 끝까지 읽어도 되는 걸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덮어야 하는 걸까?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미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먹고 창문을 열고 옷장을 정리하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왜인지 모르게 장롱 맨 안쪽 서랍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는 거의 열지 않던 서랍, 그 안에는 쓰다만 수첩, 오래된 영수증, 정체를 잊은 물건들이 엉켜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봉투 하나가 있었습니다. 너무 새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버릴 만큼 낡지도 않은 어정쩡한 봉투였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라고 말하듯 그 자리에 둔 느낌이었습니다. 봉투를 열자 곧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글씨였습니다. 젊었을 때 조금 성급하고 힘이 들어가 있던 글씨. 그리고 그 맨 위에 적힌 이름. 그 순간 서랍 안 공기가 갑자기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의심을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알고 있던 남편은 그랬습니다. 술을 즐기지 않았고 밖으로 도는 성격도 아니었습니다. 퇴근하면 집으로 돌아왔고 말없이 하루를 마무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크게 다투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자주 웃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왜 다른 여자의 이름을 편지에 남겼을까? 혹시 내가 몰랐던 시간이 있었던 걸까? 아니면 나는 보고도 모른 척했던 걸까? 그 이름은 의심이라기보다는 균열처럼 느껴졌습니다. 크게 깨진 건 아니지만 분명히 금이 가 있는 느낌. 편지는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몇 장의 편지가 더 있었습니다. 날짜는 달랐고 종이도 달랐고 글씨도 조금씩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름만큼은 모두 같았습니다. 그 이름을 여러 번 보자 이제는 놀라기보다 익숙해지는 자신이 조금 무서워졌습니다. 편지 속 문장들은 조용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도 없고 그립다는 말도 없었습니다. 대신 안부를 묻는 말, 그날의 날씨, 몸 상태를 걱정하는 문장들. 마치 선을 넘지 않으려는 사람이 끝까지 선을 지키며 적어 내려간 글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이 가장 오래 마음에 남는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자꾸만 과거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말이 없던 날들, 괜히 피곤해 보이던 시기, 이유 없이 일찍 잠들던 밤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장면들이 이제 와서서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 이름이 그 장면들 사이에 조용히 끼어드는 느낌이었습니다. 확신은 없었지만 의심은 점점 자라났습니다. 그렇다고 미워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떠난 사람이었고 확인할 방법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판단을 미뤘습니다. 아직은 모르는 쪽이 낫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며칠 뒤 우연히 남편이 예전에 일하던 동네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일부러 찾아간 건 아니었지만 그 길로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조금 불편해졌습니다. 골목은 많이 변해 있었지만 어딘가 기억 속 풍경과 겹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골목 끝에 작은 가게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무 기대도 하지 않은 채 그 이름을 꺼냈습니다. 이름을 말하는 순간 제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다는 걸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잠시 제 얼굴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그분 말이죠? 그 짧은 대답에 심장이 조금 빨라졌습니다. 아주머니 힘들 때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 말은 제가 예상했던 어떤 이야기와도 닿아 있지 않았습니다. 사랑도 아니고 비밀도 아니고 그저 도와주었다는 말, 그 한마디가 오히려 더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럼 남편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걸까? 알고도 말하지 않았던 걸까? 정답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저는 다시 편지를 꺼냈습니다. 이번에는 문장을 읽지 않고 글씨의 흔적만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멈췄다 이어진 획들, 조금 진해졌다 옅어진 글씨. 편지를 접어 봉투에 다시 넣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발견했던 그 서랍에 다시 넣어두었습니다. 서랍을 닫고 불을 끈 뒤 한참을 누워 천장을 바라보다가 그 이름을 마음속으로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소리는 내지 않았습니다. 확인할 필요도 결론을 낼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이름은 답이 아니라 하나의 장면처럼 조용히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아주 오랜만에 아무 꿈도 꾸지 않고 잠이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마음속에 떠오른 이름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말하지 않았던 사람, 확인하지 않았던 마음, 정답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마음을 전해주시면 더욱 따뜻하고 감동적인 사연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야기 보찜꾼이었습니다.